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경글로벌마켓 김종학 뉴욕 특파원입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종목들 시장 조금 전에 실적을 발표한 1시간 반 전에 마이크론의 실적이 기술주를 조금 살려줄 수 있을지 기대를 해봐야 되는 부분 같습니다. 조금씩 정리를 해볼게요. 제가 컨콜까지는 다 체크를 못해서 일단 발표치와 시장 분위기 정도를 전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이크론이 4.52% 정도 시간 외에서 상승 중이고요. 오늘 3% 내린 건 오늘 기술주 전반적으로 다 하락을 했었죠. 오라클의 충격이 엔비디아를 비롯한 나머지 반도체주까지 끌어내리는 모양새였었는데 지금 실적 발표한 걸 보면 꽤나 인상적입니다. 일단 2026 회계연도 기준으로 지난달까지 실적을 집계를 한 건데 매출액이 136억 4천만 달러 정도 기록을 하면서 지난 1분기, 이번 1분기 대비 시장 컨센서스였었던 128억 8천만 달러를 크게 웃도는 실적이고, 전분기 대비로는 20.5%나 성장을 한 성과입니다. 그리고 순이익이 54억 8천만 달러인데 이 HBM 반도체를 비롯해서 전반적인 성과 주당 순이익으로 나눴을 때는 4.78달러 기록을 하면서 예상치 컨센서스를 역시 상회하는 그런 기록입니다. 전분기 대비로도 50.8%이고요. 매출 총이익률 마진이 56.8%인데 전분기 대비로는 11.1%포인트나 급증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2분기 실적 전망치 가이던스인데 오른쪽에 있는 차트들이고요. 왼쪽 컨센서스를 모두 크게 상회하고 특히나 조정 주당 순이익으로 봤을 때는 아주 높은 실적입니다. 매출 전망치가 187억 달러, 이 플러스 마이너스 4억 달러 정도라고는 하고는 있습니다만 그걸 감안해도 시장 예상이 142억 3천만 달러였기 때문에 이걸 압도하는 예상치 30% 상회 기록이고요. 주당 순이익 전망치는 8달러 42센트인데 2센트 정도, 20센트 정도 감안을 하더라도 예상치가 거의 2배 정도 되는 그런 전망치입니다. 보면 이번 분기까지 집계를 했을 때 클라우드 메모리 부문, 아무래도 AI 테마가 역시 그래도 살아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 52억 8천만 달러, 마진이 66%나 되는 핵심 사업 부문이라는 점을 보여주고 있고, 영업이익률이 55%, 그리고 모바일 쪽에서도 이 반도체 공급한 게 42억 6천만 달러, 역시 새로운 모바일 모델들 나왔을 때 수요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고 확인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어 데이터 센터 매출이 23억 8천만 달러, 그리고 자율주행 automotive 쪽으로 들어가는 메모리도 17억 2천만 달러, 이렇게 고르게 성장을 하면서 조정 잉여 현금 흐름, 회사가 확보한 다 쓰고 남은 현금이 39억 1천만 달러로 전분기 8억 달러 대비로는 거의 4배 이상 아주 높은 성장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산자이 메흐로트라 최고 경영자가 이 공식 발표, con call 전에 이 발표한 자료에서는 AI 수요가 가속화하면서 이걸 모두 흡수할 수 있었고 생산 능력이 맞물리면서 기록적인 1분기 실적과 잉여 현금 흐름을 만들었다. 2분기에도 매출, 조정 순이익 그리고 잉여 현금 모두 상당히 기록적인 성장을 예상하고 있는데 이게 2026 회계연도 전반적으로 사업 성과가 강화될 거다. 그 말은 지금 수요도 강력하고 뭐 데이터 센터가 짓느냐 마느냐 뭐 이런 우려도 있습니다만 이런 전체적인 공급 라인에 있어서는 계속해서 매출 앞으로 있었던 수주를 바탕으로 한 성과가 이어진다라는 그런 예고하고 있고, 아무래도 내일 소비자 물가지수 이런 지표 발표도 있습니다만 시장 분위기를 조금 더 올려세우는 그런 발표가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짚고 넘어가야 될 건 좀 비정상적인 거래가 있었던 GE 버노바입니다. 거의 10% 넘게 하락해서 10.5% 내린 614.19달러인데 마감 이후 좀 오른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최근에 데이터 센터에 대한 공포 그리고 이에 필요한 전력망의 필요성에 대한 과도한 투자였다라는 그런 것까지 반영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 이것도 촉발시킨 오라클에 대한 투자를 철회한 블루아울 캐피탈도 오늘 2.78% 사모펀드들 동반 하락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이 오라클이 짓기로 했었던 100억 달러 규모의 미시간주에 건설하고 있었던 AI 데이터 센터를 본래는 블루아울 캐피털이 돈을 대고 있었습니다. 이 블루아울은 이름은 낯설 수 있지만 블랙스톤이나 이런 기업들하고 거의 비슷하게 사모펀드 KKR과 함께 최근에 데이터 센터에 막대한 자금을 대주던 핵심적인 사모펀드 운용사인데, 오라클의 부채가 너무 크다 보니까 1,000억 달러를 넘어가는 부채를 가진 회사에 돈을 대줄 수는 없다. 이렇게 손절을 하면서 오늘 주가 폭락, 오라클이 거의 5% 넘게 내렸죠. 폭락의 원인이 됐고, 이 현재 오라클은 데이터 센터 이 임대로 3개월 동안 1,500억 달러 정도를 부담하고 전체적으로 2,480억 달러 어치를 끌어안고 있는데, 이 규모가 이 왼쪽에 있는 차트가 데이터 센터를 임대하고 있는 규모의 증가 추세입니다. 계속해서 쌓이고 있는 추세이고, 맨 위에 있는 파란색 최근 문제가 된 코어위브가 올해부터 이 문제를 더 키우고 있는 상태이고, 여기에 가장 아래에 있는 빨간 막대, 이 문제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줍니다. 거의 3분의 1 정도를 오라클 혼자 감당하고 있는 막대한 데이터 센터 임대 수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나머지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 메타, 구글 이런 회사들은 뭐 다른 사업으로도 수익을 일으킬 수 있지만 오라클은 데이터 센터를 임대해서 얻는 수수료 외에는 당장 뭔가 길이 보이지 않고 막대한 빚을 또 어떻게 처리하느냐 이런 걱정인데, 오라클은 시장에 대해서 반박은 하고 있죠. 다른 파트너사 선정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알려진 것이 현재 블랙스톤으로 추정이 되고요. 이렇게 되면 블랙스톤이 다 갖거나 다 갖고 함께 무너지거나 이런 그림이 됩니다. 그리고 오라클의 이 부채, debt를 어떻게 처리할지 이 문제도 고민인데 이 부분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140억 달러 정도의 부채 딜을 처리하기 위해서 현재 협상 중이라고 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나머지 기업들은 각자 도생 정말 알아서 생존하는 그림으로 가고 있는데 아마존도 이 AI 총책임을 이번에 교체하고 오픈 AI에 100억 달러를 투자하면서 독자 노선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의 반도체를 트레이니엄을 사용하는 조건으로 달려 있고 이렇게 되면서 나머지 업체들 중에 생존을 어느 곳이 하는지 이런 쪽으로도 시장에 관심이 좁혀질 걸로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오늘 상장한 독특한 회사 메들라인이라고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아무래도 상장을 다시 한 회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생소하지만 이 회사가 오늘 41% 시초가 대비로는 상승한 가격에 거래됐습니다. 물론 아주 워낙 상장 초기라서 근데 이 회사가 의미가 있는 것이 최근에 이슈가 된 스페이스X의 내년 상장의 성과를 가늠할 수 있는 역대급 대어이기 때문입니다. 공모가 29달러에서 공모가 대비로 거의 40% 오른 거군요. 41달러까지 오른 거고 의료 현장에 쓰이는 웬만한 용품은 다 이 회사가 공급한다고 보면 됩니다. 수술 장갑이나 마스크, 메스, 휠체어 이런 것들을 공급하고 맥케슨이라는 회사하고도 경쟁 관계입니다만 가장 압도적이고 기존에 한번 이 블랙스톤과 칼라일이 인수를 했다가 이 당시에 LBO 방식으로 인수한 부채를 좀 해소하기 위해서 이번에 다시 상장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63억 달러, 이 위에 두 번째 줄 리비안 상장 이후에 가장 큰 규모의 자금을 조달했고 밑으로 보면 암홀딩스, 리니지라고 하는 회사 그리고 쿠팡 이런 나머지 업체들을 압도하는 성적입니다. 이렇게 되면서 내년에 스페이스X, 앤스로픽 상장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 상장 가격 잘 받을 수 있을 걸로 전망이 되고 있고 이미 IPO 업체들 올해 평균적으로 11% 가격 상승이 이어지고 있어서 시장의 여러 심리가 좀 우려스러운 부분은 있습니다만 자금출은 역시나 돈을 어디다 댈지 기다리고 있다 이런 걸 보여주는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네, 될 종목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중요한 안내가 있는데 제가 이 될 종목을 조금 다른 이 코너로 조금 더 바꾸고 사실 사연이 많습니다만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뉴욕 지금으로 시황 종합하는 코너로 다시 돌아옵니다. 10분만 하고 거의 비슷한 컨셉이 될 걸로 보여지고 여러분들의 또 기대하신 대로 다시 돌아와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장도 수고하셨고 내일부터 바로 방송이라서 이렇게 정리한 방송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